제가 아날로그 호러를 여러 다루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추천 동영상에 아날로그 호러가 잔뜩 뜨는데 유난히 제 알고리즘에 포탈 여는 영상이라는 작품이 떠서 보게 되었는데 뭔가 큰 게 올 것 같다는 예상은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 근데 이거 딱 보자마자 이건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한 작품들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일 최근 작품인 시간 도약 후 고립 발생 시 대응 절차 점 엠피포라는 작품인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충 설명하면 이 영상은 국가시간관리국의 공식안전교육 지침을 안내하는 영상으로 시간 도약 중 고립 상황이 발생했을 때의 대응 절차를 설명을 해요. 내용을 요약하면 십 년 이내의 미래로 갔다면 시간관리국에 보고하여 복귀를 요청하되 타임 패러독스를 주의해야 하며 천년 이후의 미래에 갔다면 기술 호환 문제를 생각해서 복귀를 시도하고 여의치 않으면 오렌지를 사용하도록 지시해요. 천만 년 이후의 미래에 갔다면 인류 멸망 가능성을 감안하여 인류 대체 지적 생명체나 외계 문명과의 교신을 시도하며 실패 시 오렌지를 사용합니다. 우주 멸망 후의 미래에 갔다면 오렌지와 바나나를 결합하여 새로운 우주 탄생을 시도하라는 지침을 제공을 해요. 아, 일단 이 영상은 진짜 아날로그 호러의 교과서 같은 작품인데 일단 보면서 저는 아주 극찬의 연속이었습니다. 정말 편집 좋고 주제 좋고 세계관의 설정도 너무 좋고 특히 이런 아날로그 호러를 볼 때 몰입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응 과학적으로 불가능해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사실 의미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몰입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기 불편할 정도의 실수나 내절하는 것도 없고 심지어 한국적인 요소와 언어가 몰입도를 더 올려주니까 이건 뭐 작품성으로는 정말 수작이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작품으로 처음 아날로그 호러를 접하시는 분들도 여러 계신 것 같아서 사람들이 아날로그 호러에 관심 갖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좋고요. 너무 칭찬만 해가지고 단점도 좀 말하고 싶은데 정말 없지만 단점이라기엔 호불호의 영역에 가까운 음질이나 검열 모자이크가 좀 늦게 된다거나 사소한 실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충분히 다음 작품들에서 수용할 수 있는 피드백이기도 하고 다른 게 굳이 있다면 뭐 바나나와 오렌지를 사용해라 뭐 이런 게 좀 웃길 수는 있는데 은유적인 표현으로 알아가는 게 아날로그 호러의 또 재미니까 딱히 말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국내 아날로그 호러도 좋지만 이런 아날로그 호러가 또 제 취향이기도 하고 너무 따끈따끈한 작품이라 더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결론을 안 넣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 분 채우고 싶어가지고 넣어봤습니다.